자, 로드! 했습니다 어, 세 격? 똑같다 나오고. 우와! 이건 또 뭐야? <laughs> 스탯시 이거는 고인 게 아닌데? 썩었는데, 그냥 아주? 아, 아 농담, 농, 아유, 그, 죄송합니다. 표현이 좀 그랬네요. 일단은, 기본 스탯부터가, 비둘기 몇 마리야, 이거. 야, 대박인데, 여러분들? 오케이. <laughs> 야, 입이 다물어지지 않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세격인데, 일단 첫 번째 스킬. 유옥을 보겠습니다. 영역 확인. 딱 가자. 어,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아, 유옥. 단일기인데, 아, 이게 디버프도 있고 괜찮네. 세격이. 근접이었네, 이거, 근데. 어때? 이 세격에 무시무시한, 어? 유옥을 견뎌봐. 와, 이거 안 돼. 한 20번 놀아주면 죽겠네. 1 5 0 0 가자. 저 A씨님은 할거 있나, 여기서? 이미 다한거 아니, 클리어 한거 아닐까, 저거는? 아, 헬퍼구나. 아, 이 위트갱이 너무 세네. 잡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너무 세네, 위트갱이. 아, 위트갱이 너무 세네. 어 신이시여 왔습니까? 오, 과연 오, 와 역시 갓 당신 <laughs> 대체 역시 마신 RPG가 좋은게 있다면요 여러분들 이런 뉴비분들을 고인물들이 도아줘요 이렇게 정말 아주 재밌는 RPG입니다 진짜 재밌어요 방어구하고 음 손톱 무기 오케이 그 다음에 다 나왔네? 어? 반갑 아, 영어만 한다구나 영역, 영역이 되고. 이5 헉! 범위기, 나이스. 오케이, 확인. 여왕님. 방어 감소를 100%라고, 마이너스? 이 튀긴 뭐? 껌이지, 뭐, 이제는. 어, 여러분들? 어때요? 저 세죠, 이제? 고! 됐어. 나왔나? 어, 나왔다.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기운 나왔네. 가자. 좋아. 오케이, 몇시야 900, 나이스. 깔끔하구요. 빡이다, 여러분. 됐다! 걸어, 이제! 느리지? 됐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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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먹어이 어, 싹다먹어 이제! 오케이, 됐다! 와, 한 방이야. 오케이. 너무 좋아. 편해가지고. 좋아. 그 다음에 요거 조합 됐지 이제? 어차피 템은 여기 있는게 더 좋으니까 이걸 게이 쓰죠 자 이제 랩업하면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어? 찍었네 여러분들 혼자서 스트레스 했는데 여기 있는 새로운 친구 구했습니다 충실한 노예 갑시다. 음, 오케이, 배 공격시 50%률로 캐릭터의 아, 영역에 비례해서 오케이. 확실히 탱커가 있으니까 내가 좀 괜찮네. 구라하다 오케이, 좋구요. 이런 데서 나무도 한번 얻어주면서 잡아봅시다. 음, 싸워라뭐요 아, 소라방인이 뚜대. 아 이런 식으로 완성하길. 300 깔끔하게 라이스 그다음 스킬 뭐야? 이건데, 아, 여왕님의 채벌 공속, 최대치 확인 네. 버스 감사합니다. 역시 어, 마네아피 유저분들은 이렇게 친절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너무 좋네요. 나왔네, 이거는 버려주고 병원 냅두고, 아, 이거 채. 어아못 끼냐 아예? 아 됐다 그러면은 챙기자 대검 플레이트 어, 팔목대 그다음에 기운 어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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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프를 싸으라고 그다음에 요거오 뭐야 이거 어우와 빨라 대박인데 이거 여러분들. 오분위가 미쳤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농담 아니고 다베이다 어 껴애 이제 아이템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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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됐다 이춰도껴 나이스 오케이 확인 좋구요 아 역시 이거지 어 잘지는 어다 찍었고요 이제 스탯을 역시 5천이네, 나이스 좋고요. 님들저 오백입니다. 아하 자살. 메트로 어플랜 파괴 분단 오케이. 요쯤에서 대충 딱 따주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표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기운 조합. 감사합니다. 4개요? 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니까 이제는 아이템을 보스한테 그 드랍을 얻는 게 아니고 기운으로 접합니다. 이렇게. 좋아. <laughs> 설명이 불, 불절하다고다 먹었다. 감사합니다. A씨님. 고! 700이다 나이스 오케이 가자 가봅시다 한 700, 900 합스텝 아니라고? 님들 합스텝 1만이라는 게 순수 스탯이죠? 순수 스탯 합 아... 글러스 e 고 순수 스텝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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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 n g 고요 오케이 어? 됐다 찍었네 이제 이제 프리지 이제 이거 어? 우와 야이 이거 우이 이거 어? 뭐이 r 아 i s h What i 우리 A 씨님이 또 오셨네 여기. A 씨님, 응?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지금 아이템을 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기온 60만 확인. 오케이. 기온 좋은데 좀 아쉬운 게 있다. 아 이거 이게 댐징했으면 좋았는데. 왜냐면은 얘가 지금 이제 댐징 높아가지고 아 아쉽고요. 좋아. 오케이. <laughs> 야, 12,000이야, 이제? 대박. 방어도 지금 거의 뭐, 어? 아파트 뚫었구요. 좋아. 됐다. 다 했지, 이제? <laughs> 공속 80%, 공격 20만, 확인. 깔끔하구요. 확인. 됐고, 갈 때, 이쯤에 딱! 어? 900이다! 저 이제 900이에요. 이제. 갑시다. 자살. 그래서 9 0이야제아 나이스 아구백님 오케이 좋아 그럼 좋아요 여러분들 어, 어. 예언자의 성소 왔다 잠깐만 이거 이거 길 이거 그냥 건물인가 그냥? 아예? 고정돼있네? 이러면 안되는데 아 아쉽다 하이 하이 누가 여기서 구해줬어 아이템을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케이 됐고 어 좋아 그다음에 좋아 됐지오굿굿굿오 세다 이분 도와줄게 도와줄 도와줄게 어 나왔나? 이렇게 기운 났다 기운 맛있어 좋아 끝 다이치 기능 졸업 졸업 했지저기 있는 거. 졸업 패치, 졸업 패치 오케이 나 오케이 이건 이렇게 하면 되고 오케이 영력위지와 됐어 이만이야 이제 와 나이스 깔끔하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각성을 한번 준비해볼까? 각성 어 여기 있지 이거구나 요게 각성 그건데 가자 한번 일단 소환해주고 네, 이러면 봐야겠다 한번 패턴을 뭐야? 범위가 이렇게 넓어. 원래 이런 거 바로 조합하자고. 음, 어, 안 되는데 다른 거구나 이거는 어떴다 어, 나이 어? 나이스. 오 어, 다다 몇달째 음, 무려 5천, 그 다음 이거지. 이제 라라하브의기라 어됐다 와어지 지금 물물어요요 이거 스탯? 와, 이거 스 이거 지이장지아장데아습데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업점하다가 여기 이제 스텝이 제다마치면 되지 이제 순수 스텝 언제부터아 마왕이요? 어? 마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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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고 싶어서 마왕 나 진짜 하고 싶었는데 사살아 드디어 마왕할 수 있나 이제 가만히 어. 이건 근데 뭐지 이거는? 아까 없었는데 이런 거? 체력이 달면 달수록 아 여기로 갈수 있구나? 아 뭐야 이거 아 길이 있었네 여기? 확인 오케이 고 보여줘 오케이 죽기 1번 찍히는 때딱 오케이 됐다 와나샌드데좀다 버려 대박 오우 고 됐다 얼마 안 남았다 이제 보여줘, 스킬. 어 잡았다 나왔네? 축복? 님 드세요? 어. 저요? 아, 어, 양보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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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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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 오케이. 마치 옛날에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 양보를. 어. 이게 그건가? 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세 개지. 조합. 됐다. 90% 인정. 오. 됐어. 아, 드디어 한다. 각성. 어? 쭉 위로? 어? 오, 됐다. 오. 진짜 이쁜데? 와. 리리스 기대돼. 아, 세, 진짜 기대돼, 여러분들. 농담 아니고, 진짜. 대박이에요. 나는 세이브 하자.